왜 이래? 엔진 꺼봐. 꺼, 꺼, 꺼. 꺼, 꺼. 시동 꺼. 시동 끄라고, 아빠, 제발. 시동 끄라고.
왜 이래?
아, 가자고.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아, 무서워.
아, 무서운 거 아니야.
제발. 아,
괜찮아, 내리지 마.
아, 이 차 못타겠어, 씨발.
아,
일일구 불러.
아니야, 아니야.
아빠, 제발 못타겠어, 나.
아, 알았어.
아, 제발. 아, 시동 꺼줘. 아, 시동 꺼줘.
유턴하면 돼.
시동 꺼.
유턴하면 돼.
시동 꺼.
유턴하면 된다고, 조용아.
시동 끄라고.
알았어, 알았어.
시동 꺼줘.
음악부터 꺼, 음악.
위험하니까 유, 유턴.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a